시편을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저는 김준수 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제 유튜브 시편 설교가 벌써 열 번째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시편 은혜롭지 않아요? 어, 신앙인이라면 시편의 말씀들은 생활 그 자체입니다. 예, 날마다 우리 옆에 끼고 있어야 하는 생명의 말씀인 것이죠. 시편의 문학적인 장르는 시예요. 예, 시입니다만 그 내용은 찬양과 기도입니다. 어, 시편 하니까 아, 시편은 시구나라고 하지 마세요. 어, 시편은 시와 찬양과 기도로 이루어진 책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시로 표현되는 말씀과 그 말씀을 노래로 부르는 찬양, 아, 그리고 말씀과 찬양으로 하나님께 신앙을 고백하는 기도, 이게 시편이라는 것이죠. 어, 여러분, 말씀과 찬양과 기도는 기독교의 삼 대 요소입니다. 그러죠? 예배의 삼 대 요소도 말씀과 찬양과 기도예요. 어, 그러면 신앙생활은 뭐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까? 아, 신앙생활은 말씀과 찬양과 기도예요. 자, 그러면 어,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나 던져도 되겠죠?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laughs> 인생의 목적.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실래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천육백사십팔 년 영국 의회에서 인준되어 오늘까지 기독교인의 신앙 실천의 모범으로 인정된 신앙고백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은 인생의 목적을 맨 먼저 다뤘어요. 맨 처음 질문은 사람의 처치해야 되는 목적은 무엇인가? 라고 묻고요. 그 질문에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아, 여러분, 에, 우리는 동양권에서 살고 있습니다. 동양권에 사는 우리는 공자를 존경해요. 공자는 나이 사십을 불혹이라고 그랬어요. 불혹이란 나이 사십쯤 되면 세상 만사의 이치를 웬만큼 깨달아서 거칠곤동스러운 세상 일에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지 않고 바른 가치관을 정립해서 인생의 좌표를 바로 세우게 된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어, 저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어떤 사람은 모태신앙으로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학창시절에 예수님을 영접해 교회를 다니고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청년 때 혹은 신혼 때 예수님을 영접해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릴 때는 어려서 그렇고 공부할 때는 공부하느라 그렇고 삼십 대 때는 직장을 잡고 가정을 꾸리느라 여념이 없어서 인생이 무엇인지, 왜 사는지, 무엇을 위해 사는지 잘 몰라요. <laughs> 예. 어, 사십 대가 되어서야 인생이 무엇인지를 깨닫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 경우에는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 확실히 깨달은 때는 오십 대 초반이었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이지만 상당히 늦은 편이에요. 아, 저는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 깨닫기까지는 하나님께 엄청 매를 많이 맞았습니다. 예. 어, 결국은 신학을 하고 목사가 되었습니다만 여러분들은 저처럼 고생을 사서 할 필요는 없어요. 이 설교를 듣는 분들 중 젊은 분들은 되도록 이른 나이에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깨달으시길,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예. 일찍 깨달을수록 아, 그것은 큰 축복입니다. 이스라엘의 선지자들 가운데 이사야라는 아주 출중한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이사야는 인생의 목적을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더라고 하였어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가 찬송이 얼마나 중요하면, 아, 글쎄 사람이 사는 이유를 찬송이라고 했을까요? 찬송과 찬양은 어떻게 다를까요? 찬송은 가락과 선율로 하나님을 찬미하는 거예요. 반면에 찬양은 시와 노래와 찬송으로 하나님을 찬미하고 그 이름을 높이는 것입니다. 약간은 다르죠, 뜻이. 찬양이 찬송보다 뜻이 조금 넓지 않습니까? 찬양이 찬송보다는 보다 더 넓은 의미로 쓰입니다만 일반적으로 찬송과 찬양은 같은 의미로 쓰이는 게 보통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시편에서 배울 것은 바로 이 찬양이에요. 찬양은 시편 전체를 이끌고 가는 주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은 기도와 노래를 시로 표현한 시의 모음집입니다. 시의 모음집.
히브리어 성경의 시편 명칭, 시편 명칭을 이 기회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아, 히브리어 성경은 시편을 테힐림이라고 합니다. 테힐림. 테힐림은 무슨 뜻이냐면 찬양들이라는 뜻이에요. 백오십 편의 시들은 시로 표현되는 찬양이기 때문에 한국어 성경은 시편을 찬양곡들의 모음집을 뜻하는 시편, 예, 시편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영어로는 시편을 Psalm이라고 해요. Psalm 또는 Psalter라고도 하지요. 시편 사십칠 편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그랬어요. 인생이 하나님께 찬송을 해야 하는 이유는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존하신 분이시고 두려우신 분이시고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하지 않았습니까? 이 찬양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만 하는 게 아니라 만민이 해야 하는 하나의 의무라는 것이죠. 흑인이든 백인이든 황인이든 미국인이든 유럽인이든 아시아인이든 아프리카인이든 지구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불러야 하는 의무라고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찬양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손바닥을 치고, 예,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와 외치라는 것이죠. 아무런 감정도 없이 뭐 기어가는 목소리로 수동적으로 찬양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즐거운 소리로. 찬양을 할 때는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를 내야 한다면 얼굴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얼굴은 미소를 띠고 표정은 밝고 기쁨이 넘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어, 저는 장로교 합동에 속한 교회에 다녀서 어렸을 때부터요. 이 찬양을 할 때는 뭐 손뼉을 치거나 얼굴에 웃음을 머금고 즐겁게 노래하지 않았습니다. 어, 제가 찬양이 무엇인지 조금 알게 된 때는 온누리교회에 나간 삼십 대 후반이에요. 온누리교회 처음 나가보니까 온누리교회 교인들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예? <laughs> 이 사람들 뭐 잘못된 게 아니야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은 손뼉을 치거나 발을 구르거나, 예? 두 손을 들고 찬양하는 게 그렇게 자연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예.
육 절을 보겠습니다. 육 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그랬어요. 찬송하라가 한 구절에 몇 번 나옵니까? 한번 세어보세요. 네 번입니다. 네 번. 예. 성경 전체 구절에서 같은 단어가 이렇게 여러 번 반복되는 것은 아마도 시편 사십칠 편 육 절이 일 등으로 많을 거예요. 얼마나 찬양이 중요한지 알 수 있게 하는 신기한 성경 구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높고 위대하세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분이세요. 하나님은 온 세상의 가장 큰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주셨어요. 여러분, 찬양은 무엇입니까? 시편은 우리를 위해 마귀를 멸하시고 세상을 이기셔서 영생을 주신 하나님을 힘차고 기쁘게 찬양하라 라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살아있는 동안 열심히 찬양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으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예. 지금 나이가 드신 분들은 이제 살아봤자 삼십 년 더 살겠어요? 오십 년 더 살겠습니까? 예. 여러분, 천국 백성은 천국에서도 찬양의 특권과 의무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 잘 믿고 우리 모두 천국에 갑시다. 예. 여러분, 지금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보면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멀지 않았습니다. <laughs> 예수님 오실 날이 멀지 않았어요. 살아있는 동안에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늘나라에 가서도 찬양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예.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라고 하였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건강하고 목소리가 좋을 때 찬양을 열심히 하지 않겠습니까? 찬양을 열심히 불러보세요. 남편과 아내와 자녀들과 손자, 손녀들과 즐겁고 기쁘게 찬양을 해보십시오. 천국이 임할 것입니다. 천국이.
제가 기타를 치며 찬양을 한 곡 하겠습니다. 나는 찬양하리라 라는 곡이에요. 나는 찬양하리라. 아시는 분은 저와 함께 이 찬양을 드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이런 찬양입니다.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영광 돌리리 주님, 영광의 이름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영광 돌리리 주님, 영광의 이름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아멘. 여러분, 얼마나 은혜로운 찬양입니까? 예, 여러분 입술에 찬양의 열매가 가득 맺으십시오. 입술에 찬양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세상에 알 수 없는 놀라운 평안과 위로와 소망이 가득 넘치시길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멘.